worldoknews. 오늘은 SCO라고 지난 미국의 독립기념일 7월 4일 날 마쳤는데 Shanghai Cooperation Organization, 그래서 상하이 협력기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서방 세계의 어떤 대응하는 그런 기구로서 이전에 2001년도에 중국이 WTO에 가입하는 그때 즈음해가지고 상하이 협력기구가 headquarter를 상하이에 이렇게 만들고 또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에 이게 두 개의 본부를 지금 headquarter를 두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번 내일 모레 3일 후에 나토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그에 앞서 가지고 카자흐스탄의 그 수도 아스타나에서 서로 상하이 지금 협력기구가 10개 나라가 지금 가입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 벨라루스가 가입이 되면서 10개 나라가 됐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지를 이렇게 흐름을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다. 이게 한반도와도 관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중앙아시아에 이제 스탄이 붙은 나라가 여기 이제 다섯 개 나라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지금 이제 호스트한 나라니까 물론 이제 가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국하고 같이 붙어 있는 키르키스탄, 타지키스탄 두 나라가 있고, 그리고 파키스탄이 인도 파키스탄 이번에 인도 파키스탄도 같이 이제 가입이 되어 있는, 파키스탄도 거기에 가입이 되어 있고, 우즈베키스탄도 같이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는, 스탄이 5개 나라가 가입이 되어 있는 이 나라에서 이제 가장 물론 중요한 나라가 러시아와 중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5개 나라로 시작을 해가지고 러시아, 중국, 카자흐스탄, 그리고 키르키스탄, 타지키스탄 이렇게 5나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번에 이제 벨라루스가 가입하면서 10개 나라로 확장이 됐습니다. 이란을 포함해가지고 인도, 파키스탄, 이 우즈베키스탄 등등의 나라들이 10개 나라가 몽골은 지금 어브저버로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별로 뭐 그렇게 이제 중요성이 부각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미국에서 이제 대선에서 어떤 갈등 상황을 보여주면서 전체 세계가 미국의 일극 체제에서 이렇게 또 중국하고 bipolar로 가나 양극 체제로 가나 했는데 이것이 multipolar로 다극 체제로 지금 가고 있다는 어떤 하나의 징표를 보여주는 사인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게 시진핑의 연설문과 그리고 푸틴의 연설문을 이렇게 쭉 PPT로 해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이렇게 분명한 흐름들이 보이고 특별히 시진핑보다 푸틴의 역할이나 발언들이 더 돋보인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푸틴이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협상을 지난 mid June 6월 중순에 이미 이 서구에 그 협상안을 내어놓았다. 그리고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된 계기는 이렇게 미국을 지목을 하고 있는 게 좀 특별해 보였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2022년 2월 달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때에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굉장히 푸틴으로서는 헷갈리는 신호를 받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하여튼 결과적으로는 우크라이나의 키예프를 침공을 하게 됐는데 그것을 이제 전쟁의 원인에 대해서도 본인의 책임, 러시아의 책임이 아니다라는 그런 식의 어떤 뉘앙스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이게 서구 언론에서 나오는 것과 그리고 이런 뭐 SCO 상하이협력기구가 이제 브릭스와 이제 양대 산맥을 이룬다고 푸틴은 그 연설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쪽의 시각을 좀 균형 있게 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한반도가 워낙에 중요해서 미국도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푸틴 러시아도 중국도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푸틴은 김정은을 만난 것이고 또 중국에서도 그동안 이제 두만강으로 진행되는 이제 어떤 프로젝트에 참여할 그런 기미도 보이고 하니까 같이 우리는 전 세계를 글로벌한 세계를 같이 지금 보는 시각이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한번 그 푸틴의 연설문을 먼저 보시고 그리고 이제 시진핑 우리 시진핑 형님께서는 1번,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그 얘기를 쭉 하고 있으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키피디아에 나온 자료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제 Shanghai Cooperation Organization SCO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로고는 위에는 중국어, 아래쪽에는 러시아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국과 러시아를 포함한 그리고 왜 좌측에 이제 중앙아시아가 이번에 벨라루스가 이렇게 가입을 하면서 스탄이 5개 스탄 나라, 그래서 전체 10개 나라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 가입한 나라들이 여기에 쭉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재밌는 거는 이제 인도, 파키스탄이 같이 가입이 되어 있다는, 인도와 파키스탄은 서로 간에 조금 이렇게 대립되는 부분이 있지만 또 인도는 또 중국하고 경쟁하는 부분이 있지만 같이 가입을 해가지고 인도는 비즈니스와 관련되거나 또는 자국의 이익에 관련이 되면은 어느 쪽이든지 가입을 할 수 있다. 그런 이렇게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Secretary General 사무총장은 장밍으로 2020년부터 처음부터 지금까지 중국의 외교관인 장밍이 쭉 Secretary General을 맡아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참고로 이제 지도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카자흐스탄인데 표시해 놓은 것이 요 카자흐스탄의 수도 아스타나 북쪽에 여기 아스타나, 원래는 수도가 여기 알마티였는데 여기 알마티에서 아스타나로 이렇게 수도를 쭉 지난번에 이전을 한 상태인 것을 상하이협력기구 모임을 여기에서 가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5개 나라로 시작을 했는데 바로 여기 중국과 접경 지역인 키르키스탄하고 타지키스탄이 중국에 붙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중국과 러시아를 포함해서 카자흐스탄, 키르키스탄, 타지키스탄 이 세 개 나라가 지정학적으로 다 중국과 접하고 있는 이 나라를 시작으로 SCO가 시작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무엇을 얘기했는지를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틴의 연설문을 한번 쭉 보시면 먼저 first of all 이게 이제 based on the principles equality, 평등에 기초를 해 있다, 뭐 그런 걸 강조를 하면서 이 multipolar world order라는, multipolar라는 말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지금의 세계는 미국이 주도하던 그 일극 체제가 아닌 또는 이제 중국과 미국이 가는 bipolar 양극 체제가 아닌 multipolar 다극화라는 말을 시진핑도 그 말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유엔도 여기에서 이제 Central Role of the UN, 유엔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정치, 경제, 에너지, 또 농업이나 뭐 high technology 그런 부분들을 2035년까지 전략적으로 개발을 해 나가겠다. 그런 점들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를 이제 강조를 하면서 여기 파란 줄 보시면은 그 SCO의 멤버들이 5% 이상의 경제 성장을 했다. 그래서 산업 성장은 또 4.5%였다. 근데 인플레이션은 2.4%밖에 안 됐다. 근데 이 SCO의 나라들이 러시아와 무역을 하는 것이 25%나 늘어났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역을 하게 되면 이제 통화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쩐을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있어 가지고 상호 간에 이제 어떤 거를 하냐면 national currency가 러시아 안에서 거래를 transaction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게 이제 그 안에 national currency가 92%가 증가를 했다. 올해 이제 first 4 months of this year 하니까 올해 첫 4개월 동안에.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스템을 SCO 내에서 이렇게 정착을 해나가겠다. 그런 얘기들을 푸틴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뭐 SCO Business Council도 있고, 그다음에 bank 이제 Interbank Consortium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뭐 anti terrorism, anti drug 그런 문제를 해 나가겠다. 3년 동안에 이제 뭐 구축해 나가겠다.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하이협력기구 내에 이제 교육을 1,000명을 이렇게 초청해서 러시아, 아마 러시아, 중국 양쪽에서 하는 건지 그거를 교육을 시켜가지고 이 77개 대학이 있는데 거기에서 교육을 시켜서 이걸 이제 퍼뜨리겠다. 그런 어떤 SCO의 브릭스, SCO하고 브릭스라 양대 기둥이라 했으니까 그 양대 기둥을 떠받칠 수 있는 인재들을 양성하겠다 그 말 같은데 이게 요 밑에 있는 SCO Youth Council이라는 데서 이것을 Initiative of Russia 하니까 아마 이제 러시아 쪽에서 교육을 이렇게 주도적으로 할 모양인데 그래서 옛날에 소치 올림픽 했던 그 뭐 소치 거기도 Festival in 소치 이런 얘기 Youth Conference가 거기에서 있는 것이고 국제적인 어떤 그런 인재 프로그램으로서 청소년 프로그램으로서 이 인재를 키우겠다. 그래서 푸틴이 지금 강조하는 것 중에 Multipolar world has become a reality. 지금 이제 다극화가 지금 다극화 세상이 이제 실현이 됐다. 리얼리티, 실제적인 그런 세상이 되었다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CO Shanghai Cooperation Organization하고 이 브릭스하고 이 두 개가 기둥이 이게 main pillars, 기둥이 되어 가지고 genuine multipolarity, 진짜 이제 다극화 시대로 가고 있다. 그러면은 다극화 시대에서는 다차원적인 그런 cultural 문화라든지 각자의 어떤 종교라든지 그런 걸 존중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존중해야 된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 지역이 여기에서 이제 primarily our common Eurasian region, 이렇게 유럽과 아시아 그런 지역이 이제 주를 이룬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푸틴이 이제 유럽에 대해서 뼈아픈 말을 하는 게 좀 인상적이었는데, 이 새로운 framework는 이게 should replace, 이게 교체돼야만 한다. 뭐를 교체해야 되냐면은 absolute European centric, Europe Atlantic model, 유럽 중심의 <laughs> 모델을 완전히 갈아치워야 된다. 그리고 Atlantic은 대서양이 되는데 대서양을 사이에 놓고 오른쪽에는 유럽, 왼쪽에는 그 아메리카, 미국과 캐나다가 있는데 이 Euro Atlantic 모델 이것도 갈아치워야 된다. 그런 점들을 푸틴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우크라이나 위기를 언급을 하면서 여기에서 아래쪽에 빨간 줄 보시면은 이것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는 그러한 이 결과가 어떻게 일어나게 된다. Absolutely arrogant policy. 아주 무례한 정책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무례한 정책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푸틴은 이 우크라이나를 처음에 우크라이나에 전쟁을 하고 싶었던 것보다는 어떤 중간지대로 놓기를 원했는데, 우크라이나가 이제 서방에서 자꾸 나토를 가입할까 말까 왔다 갔다 하면서 완전히 푸틴을 막 헷갈리우스로 만드니까 그 얘기를 지금 푸틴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은 그러면은 지나간 상황에서는 뭐 지나간 거는 그렇다 치고 앞으로 이제 여기 어떻게 할 것이냐. 지난 6월에 mid June에 presented yet another settlement option. 이것이 다른 어떤 그 옵션이 이것을 아직까지는 그것이 어떤 이제 완전한 옵션이 되지 않은 그런 것을 푸틴 아마 얘기를 한 모양인데, 이것이 우크라이나에서 받아들인다 하면은 이게 어떤 그 화해를 할 수 있는 것이 될 수 있다.
그 지난 6월에 6월이면 6월 19일은 푸틴이 북한의 김정은 만나던 날이 6월 19일 같은데 그 전에 이것까지 다 구상을 하고 또 뭐 SCO에서 이렇게 진행되는 거, 미국 선거라든지 이런 거를 다 염두에 두고 계산해 두고 이렇게 푸틴이 움직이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푸틴은 아주 강한 어떤 재정 러시아의 민족주의적인 그런 강한 경향을 보이면서 이렇게 지금 러시아가 그 사이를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치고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아프가니스탄에 대해서도 언급하면서 옛날에 이제 소련은 79년도에 아프가니스탄 침공을 인해서 여기 아프가니스탄은 강대국의 무덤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는 나라인데 워낙 산악 지형이 험악하니까 그때 와서 이제 10년 동안 헤매다가 철수를 하고 미국도 20년 동안 헤매다가 손 들고 그냥 갑자기 그냥 철수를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바로 아프가니스탄, 거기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재밌는 것이 푸틴이 여기 Middle East와 가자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 가자 문제, 지금 이제 중동 지역의 가장 화약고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그런 전쟁에서 이것이 coexist peacefully, 양쪽이 평화롭게 공존을 하니까 two independent, 여기 이제 two independent and sovereign states라는 말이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two state solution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을 지지하는 것을 푸틴이 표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미국만 오케이, 네타냐후만 또 오케이 해서 이스라엘의 보수적인 그룹에서 받아들인다면은 이쪽으로 희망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약간 앞으로 뭐 지켜봐야 될 그런 문제인 것 같은데, 그래서 주요한 이런 문제들을 얘기하고 마지막에 이제 thank you, 그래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푸틴이 이렇게 실제적인 좀 practical한 그런 얘기들을 한 데 반해서 이거는 중국에서 제공하는 이제 중국 사이트에 가면은 시진핑의 한 연설들을 이렇게 이제 싣고 있는데 시진핑은 여기 first 해가지고 first, second, third 해서 다섯 번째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 solidarity and mutual trust, 좀 신뢰, 상호간의 뭐 신뢰라든지, 두 번째도 보면은 이제 peace and tranquility, 또 평화에 대한 추상적인 그런 문제들을 물론 요 안에 내용에 보면은 뭐 anti drug 그런 문제도 있고 anti security에 대한 그런 문제도 같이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푸틴하고 같이 겹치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아프가니스탄에 대해서도 같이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조금 관심이 가는 부분이 Prosperity and Development, 번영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게 뭐 농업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agricultural technology를 서로 이제 exchange 할 그런 생각이 있다. 우리가 트레이닝도 시켜주겠다. 그리고 여기 이제 중국에서 지금 위성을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쓰고 있는데 그 바이두라는 이 바이두를 우리가 서로 나눠서 쓰겠다. 그런 <laughs> 얘기를 하고 또 얼마 전에 이제 중국에서 달에 착륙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International Lunar Research Station을 서로 이제 participate 이게 참여를 하겠다. 이게 개발을 하는데 서로 참여한다든지 그런 걸 welcome, 그런 것을 환영한다는 것을 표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제 우리도 좀 그만한 힘이 있으니까 나눌 그런 의사가 있다. 그리고 여기 재밌는 부분이 1,000명을 이렇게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이렇게 훈련을 시켜가지고 이것이 next 3 years라 했으니까 3년 안에 훈련을 시켜서 각자의 뭐 키르키스탄이라든지 타지키스탄이라든지 또는 카자흐스탄 지금 아스타나에서 하고 있는데 그게 호스트 나라니까 카자흐스탄도 중요하니까 그 나라 인재들을 함께 1,000명 정도 양성을 해가지고 그걸 같이 이제 디지털 이런 high technology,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공유할 의사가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에서도 이런 뭐 good friendship을 강조를 하면서 여기서도 이제 1,000명의 사람들을 이렇게 해서 중국에서 기회를 나누겠다, 교육을 시키겠다. 근데 요 앞에 푸틴이 말한 거 보면은 러시아가 이제 메인이 되겠다. <laughs> 그런데 아마 이제 러시아에서 잘하는 부분들은 무기나 그런 미사일 기술 그런 게 뛰어나니까 그런 쪽은 이제 아마 러시아가 담당하고 또 중국에서 일부 잘하는 것들을 또 담당하지 않을까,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그런 생각. In the next 5 years, 5년 안에 그것을 교육을 시켜서 주변의 나라들을 강력한 SCO의 협력국으로 그렇게 만들겠다. 그리고 다섯 번째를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도 이제 뭐 fairness and justice 그렇게 얘기하면서 multipolar world가 이렇게 왔다는 점을 여기서도 시진핑도 multipolar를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thank you 하면서 다섯 가지를 시진핑이 얘기를 하면서 마치게 되고 여기 SCO가 이제 마치는 날 로이터 통신 기사를 보면은 이렇게 앞에 말씀드린 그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security나 political, economic cooperation 그런 문제들 했다는 그 내용, 그리고 서방에 대해서 냉전적인 그런 mentality를 이렇게 반대하는 warning sign을 줬다. 그리고 유럽 중심의, 유럽 대서양 중심의 그런 것을 교체해야 된다. 그런 점들을 로이터에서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로이터 통신에서 한 가지 재밌는 시각은 지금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그동안에 이제 값싼 그 오일이나 가스를 유럽에 팔았는데 그 두 번째 노드스트림 그것이 이제 폭파되면서 이것을 모스크바가 pivot towards Asia, 아시아로 돌려야 됐다. 그래서 푸틴이 전에 6월 19일 날 김정은을 만나게 된 것이 이제 아시아에 팔려면은 뭐 대한민국이 주요 <laughs> 고객이니까 그래서 이게 돈 좀 버는 대한민국한테 그것을 팔기 위해서 북한을 통과해야 되니까 배로 가든 뭐 열차로 가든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든 그래서 이것이 아시아로 이렇게 돌아서게 한, pivot하게 한 그 원인이 되지 않았나, 그런 시각, 로이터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payment 시스템도 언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러시아가 이제 스위프트에서 배제가 되면서 그게 자산들이, 러시아의 해외 자산들이 동결이 되고 있는데 그 액수가 여기 이제 로이터에서는 얼마나 hundreds of billions of dollars, 수천억 달러, 어마무시한 돈이 지금 이렇게 frozen, remain frozen 지금 잠겨 있다고 그랬는데 이것을 과연 서방이 어떻게 풀어줘 가지고 러시아한테 줄 건지, 러시아한테 주면은 러시아에 엄청난 또 부가 들어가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하나의 지켜볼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로이터도 역시 이제 multipolar를 강조했다는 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10개의 그 SCO 회원들 중에 재밌는 거는 인도, 파키스탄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인도가 인디안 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인도에 그 이번에 이제 참여해가지고 이건 7월 제가 6일 날짜에 이렇게 캡처를 한 건데 이 SCO에 대해서 이제 정상회담을, 상하이협력기구 정상회담을 얘기를 하면서 이것이 어떤 나라들이 있고 왜 그것이 중요하냐, why it matters 해서 이러한 얘기들을 그것이 이제 인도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분석하는 그런 기사를 실은 것이 조금 인상적이어서 인도가 이제 이런 쪽으로 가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쭉 이해관계에서 우리에게 이익되는 부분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그런 기사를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제 최근에 BRI, Belt and Road Initiative, BRI, 우리가 보통 1대 1대 1로로 알려진 그 BRI를 하고 있다는 점과 또 인도 파키스탄이 SCO에 2017년도에 가입을 하게 됐는데 중국이 또 이렇게 파키스탄을 또 지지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왜냐하면은 또 러시아하고 또 중국 간의 이제 세력 어떤 균형적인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을 간단하게 이제 요약하자면은 이 상하이협력기구는 뭐 크게 어떤 나토처럼 굉장한 뭐 군사적인 어떤 그 유대가 있다든지 그런 조직은 아니지만 이 중앙아시아를 두고 스탄이 7개 나라 중에서 5개가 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을 정도로 중앙아시아가 유럽과 아시아를 이렇게 앞으로 아시아가 이제 부상하는 시대에서 아시아가 돈이 되니까 그게 많은 물류나 뭐 그런 것들이 유럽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데 그것을 통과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 스탄이란 카자흐스탄부터 해서 우즈베키스탄 해서 인도, 파키스탄, 파키스탄부터 아프가니스탄도 있고 그리고 타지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이 중국 쪽으로 오른쪽으로 붙어 있는 키르키스탄, 타지키스탄 이런 나라들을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이 대한민국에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 될 수 있다. 지금은 비록 조금 이제 약하고 아직까지 막강한 파워가 없지만 1,000명의 그런 사람들을 훈련을 시켜가지고 각 지역에 하면은 이 중앙아시아 지역이 굉장한 파워를 지닌 나라로 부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이 매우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나라가 아닌가. 그리고 지금 SCO의 본부가 headquarter가 상하이에 있지만 하나가 우즈베키스탄 내 타슈켄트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미 이제 우즈베키스탄에는 대한민국에도 많이 진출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쪽으로 조금 관심을 가지게 되면은 대한민국에게도 밝은 또 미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